횡단보도에서 버스에 치였는데 보험사기꾼으로 몰렸습니다. 저는 일흔여섯 살, 이름은 최정옥입니다. 그날은 평소처럼 아침 열 시에 장을 보러 나갔어요. 된장찌개 끓이려고 두부 한 모, 애호박 하나, 대파 한 단 사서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마침 파란불이 켜져 있고 사람들도 이미 건너고 있어서 저도 얼른 따라 나섰습니다. 그런데 왼쪽에서 갑자기 끼익 하는 소리가 들리더니 커다란 버스 한 대가 제 쪽으로 미끄러져 왔습니다. 순간 몸이 밀리며 그대로 넘어졌어요. 손에서 비닐봉지가 터지며 두부가 바닥에 나뒹굴고 핸드폰은 멀리 튕겨나가 깨졌습니다. 옷은 찢기고 머리가 쿵 부딪혀 잠시 정신이 멍했습니다. 눈을 간신히 뜨니 버스가 바로 앞에 멈춰 있더군요. 그런데 기사는 내리지도 않았습니다. 창문을 내리고 소리만 버럭 질렀어요. 할머니, 신호도 안 보고 왜 막 건너요? 그 말에 숨이 턱 막혔습니다. 뭐라고요? 파란불이었어요. 사람들이 다 건너고 있었잖아요. 하지만 기사는 저에게 괜찮냐는 한마디 없이 제가 잘못했다고 소리만 질렀습니다. 화도 나고 당황해서 일어나지도 못하고 있었는데 그때 버스에 타고 있던 아주머니가 다가와 어머니 괜찮으세요? 제가 일일구 부를게요. 사람이 다쳤는데 구조부터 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하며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 사람 덕분에 저는 구급차를 타고 병원으로 갈 수 있었습니다. 다행히 검사 결과에 큰 이상은 없었지만 시간이 흐르면 나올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그날 저녁 보험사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어르신, 일부러 신호가 바뀌기 직전 뛰어드신 건 아니죠? 그 말에 귀를 의심했습니다. 네? 그게 무슨 말이에요? 요즘 노인분들 중에 보험금 노리는 경우가 많아서요. 그 한마디에 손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내가 일부러 차에 치였다는 거예요? 요즘 그런 사례가 많아서요. 블랙박스 확인 중입니다. 며느리에게 하소연했더니 요즘 그런 경우 많대요. 그냥 참고 합해보세요. 그 말이 또 가슴을 찔렀습니다. 누구 하나 제 편 들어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영상을 확인 후 보험사 직원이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죄송합니다, 어르신. 기사님이 신호를 착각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 한마디가 그렇게 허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날 찢어진 옷은 꿰매 입었지만 마음의 상처는 꿰맬 수가 없네요. 요즘도 횡단보도 앞에 서면 신호가 파란불이어도 한참을 기다립니다. 세상은 점점 빨라지는데 사람의 진심과 사과는 왜 이렇게 느릴까요? 여러분이라면 저처럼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끝까지 싸우시겠어요? 아니면 그냥 잊으려 하시겠어요?